명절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저희들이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저희들이 우리 자신이 어떻게 주님 앞에서 나아가야 될지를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명절에 요번에 이렇게 오고 가시면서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친지들을 만나면서 또 여러 가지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기도 하고 또 가족 간의 여러 가지 소식들도 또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명절에 가족이나 친지를 만나면 이렇게 구정 때는 저희들이 세배도 하고 세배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덕담도 나누고 또 여러 가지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질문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이런 덕담도 하고 충고도 하는 와중 속에서 이 덕담이 덕담이 아니라 비수가 될 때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친지들이 어떤 때는 어떤 시기심이나 어떤 질투, 또 상대방에 대한 어떤 불편한 마음 때문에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종종 있지만 서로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명절 때 분명히 덕담이라고 하시고 또 우리들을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인데 그것이 도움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때 명절 때 친척을 피하고 집에 내려가기 싫어하는 분들도 있죠. 예를 들자면 나이가 좀 관연한 분들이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나게 되면 대부분 그렇습니다. 아, 장가는 언제 갈래? 시집은 언제 갈래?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자식이 늦은 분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자식을 꼭 가져야지. 언제 가질래나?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또 직장의 문제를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고 집이 없는 분들한테는 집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 그분들이 악한 의도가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지만 그것이 전혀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그렇죠. 어느 분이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아, 사업이 좀 풀려야지, 좀 노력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한다던가 아, 사람이 좀 더 열심히 하고 긍정적으로 해나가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야 라고 쉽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은 악한 의도나 우리들에게 있어서 상처를 주려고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 아니지만 그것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상대방의 입장 속에서 그분을 배려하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냥 피상적으로 느끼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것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요새야 커피가 아주 일상화되어졌지만 커피가 그렇게까지 원두커피를 잘 안 마시던 저희 청년 때는 그런 게 있습니다. 회사에서 어느 분이 외국에 갔다 와서 커피를 줍니다. 원두커피를 줍니다. 그런데 드립하는 이런 어떤 거름종이라든가 또는 커피 메이커가 전혀 없는 사람에게 그 커피 원두는 무엇입니까? 그림의 떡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그림 위의 커피죠. 왜? 이걸 내릴래야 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생각해서 무언가를 주고 또 이야기를 하지만 그것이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명절 때뿐입니까? 또 선물뿐입니까? 세상 살아가는 방법에 있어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얕게 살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 또 직장에서 출세하려면 이런 방법을 편법이든 불법이든 행해서라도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파트 투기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꼼수를 쓰게 되면 돈을 벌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국정농단이라든가 적폐청산이라는 것은 단순히 정치에 관하거나 청와대에 관한 얘기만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러한 많은 것들이 너무나 녹아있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때는 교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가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손가락질을 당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연유일 것입니다. 씻어내야 될 것들을 씻지 못합니다. 특별히 어쩌면 세상적 가치 속에서 교회가 쫓아가지 못하는, 어쩌면은 고지식하고 그 신앙을 지키려는 그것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도 있지만, 어떤 때는 교회조차에서도 세상의 기준이 그대로 적용되어져서 벌어지는 해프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옳은 것이냐 착각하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빌립보 교회는 좀 달랐습니다. 지난번에 그 인사말에서 나왔듯이 빌립보 교회는 보다 다른 교회들도 잘 되어지는 교회였지만 보다 특출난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서 그러한 모습들이 등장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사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심장으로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한번 정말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어디서 출발되어집니까? 바로 하나님이 내 증인이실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이고, 또 그 사랑함에 있어서 그 방법이 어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마음으로 바로 이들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어떤 것입니까? 바로 빌립보 교회가 갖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복음의 마음으로 동일하게 이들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하는 그 상태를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고 생각한다는 것, 특별히 기독 공동체와 또 그리고 믿는 가정 속에서 제일 기준이 무엇이어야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고 돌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은 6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되어 있었는데, 바로 이 마음이 어떤 것입니까? 이 착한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안에서 이 일이 기준이 그 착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건 1차적으로 구원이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는 작업 속에서의 일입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바울은 이들을 사랑하고 아낍니다. 얼마나 사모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그는 확신하고 또 빌립보 교회도 확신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이들을 사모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는 이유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7절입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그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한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그들과 한 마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 바로 그리고 이들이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라는 그 말 속에 있어서 그 자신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들도 동일한 마음과 동일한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시대의 교회나 한국교회의 많은 문제는 바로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한 마음이 된 교회들은 많습니다. 근데 그 한 마음이 어느 어느 지역교회의 그 한 마음에만 국한되어질 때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 바로 그런 모습이 등장을 하죠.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복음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술을 행하는 유대인. 그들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기도 귀신 쫓아내보려고 하죠. 그런데 그 본문을 읽다가 저는 참 희한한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그 유대인을 묘사하면서 그 바울을 쫓아 행하려는 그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술을 행하는 유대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유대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최소한, 예수를 아직 뭐 알지 못한 사람이 할지라도 최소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뭐라고 합니까? 마술을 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그 뒤에 한 예를 나오고 있는데 한 제사장의 일곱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무슨 일을 행합니까? 바로 이 마술을 행하는 유대인하고 같은 부류의 사람이랐던 거죠. 요새식으로 따지면 좀 뭐합니까? 제사장이 곧 목사는 아니지만 좀 쉽게 설명을 하고 단순하게 설명을 하면 목사의 아들들이 그 짓 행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대죠. 교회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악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하면서 세상의 방법들을 그냥 도용한다라면 그것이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뭡니까? 바울이 믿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이름을 인용하긴 합니다. 성경이 그렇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다 이룰 것이라고 하나님 약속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들도 예수의 이름을 인용을 하죠? 그죠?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이 믿는 예수의 이름입니다. 종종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누구누구 집사님은 열심히 믿으시니까, 누구누구 분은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니까 제가 그분을 좀 쫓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믿음 좋은 권사님이 믿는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릅니까? 같은 하나님입니다. 박 권사님의 하나님 또는 김장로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마치 하나님이 다른 것처럼 그분을 의지합니다. 아닙니다. 그런 신앙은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나 그분이 믿는 하나님은 동일한 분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의 역사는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딸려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바로 빌립보 교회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들 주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 하나 되어진 것처럼 보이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그런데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됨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자, 7절의 후반부를 보십시오. 내 마음에 있음이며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이들은 바울과 동일한 마음과 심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며 예배드리는 자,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실질적인 사역에 동참하고 함께하고 그 고통을 나누고자 하는 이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 바로 바울이 행하는 모든 선교와 전도에 있어서 양육에 있어서 그들은 함께 참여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보통 회당에서 전했던 것과 같이 가정교회에서 많이 시작을 했습니다. 회당에서도 전하지 못하고 바깥에서 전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 이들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바울의 모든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고통을 나눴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저 아 정말 안 됐구나 힘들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에 함께 참여하고 그 사역에 동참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비록 그들은 회당에서도 같이 모이기 힘든 어려운 지경이 있었고 그 회당조차도 제대로 없는 곳이었지만 그들은 바로 그것을 넘어서 바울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 어려움을 동참하는 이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행함이 따릅니다. 진정한 믿음은 대가를 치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진정한 믿음은 그 수고를 수반합니다. 이들에겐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열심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 기독교인들은 말은 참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능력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없고 다른 사람의 여러 가지 믿음의 사례와 그런 것들은 인용하고 그 책들은 읽을지 모르지만 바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지 못하고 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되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이 시대엔 그것이 필요합니다. 바로 가족들끼리 이 명절 때 예배를 드리면서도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질 때 그 가정은 더욱더 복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 속에서 한 가지 더 나아갑니다. 이들 속에서는 이제 9절에서 10절 사이에 보게 되면, 11절 사이에 보게 되면 이제 또 다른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이제 바울은 어떤 것을 행합니까? 이들을 위해서 뭐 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기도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기도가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바로 11절까지 나오는 것이 등장하죠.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 기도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바울의 드리는 그 기도를 볼 때마다 제가 많이 감탄을 하지만 바울의 기도는 우리들이 보통 하는 기도와 차원이 다름을 보여줍니다. 물론 바울은 여러 사람들을 병을 낫게 하기도 하고 여러 사람의 고민을 들어주고 그들을 상담하는 일들도 행했겠지만 또 실제로 행하기도 했지만 바울은 거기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그 기도에 더 풍성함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삶이 어떤 지금 당장 닥친 어떤 어려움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기도를 합니다. 좀 기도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어떻게 한다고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합니다. 사랑이 총명해지긴 합니다. 사랑이 풍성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사랑이 어떤 식으로? 지식과 모든 총명입니다.
오늘 그 큐티에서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그렇게 가르치면서 2년 동안을 가르치는데 재미난 건 그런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2년 동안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울이 지식적이고 많은 복음서를 쓰긴 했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걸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그것을 통해서 그 바울이 많은 병든 자를 낫게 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울은 요새식으로 따지면 많은 정말 괜찮고 뛰어나고 석학이라 불릴 수 있는 신학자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학자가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신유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지식과 뭐가 겸비됩니까? 영성이 겸비되어지고 능력이 겸비된 사람이 보여줍니다. 이 시대는 한 가지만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지식은 있는데 영성이 메마른 사람. 또 영성은 있는 어떤 신비로운 모습은 있는데 지식이 없어서 엄한 소리하고 성경에서 어긋난 많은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도 종종 봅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요? 지식과 영성, 능력이 동시에 갖춰진 사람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어떻습니까? 사랑은 그냥 많이 베풀고 많이 주고 많이 그냥 감정적으로 행하면 될 것 같은데 바울은 그것을 더 넘어갑니다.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세요. 사랑에게 깊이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지식과 총명이 더 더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을 때 또 문제지만 그 사랑에 지식이 없으면 더 문제입니다. 어느 사람이 자기가 사랑하는 가족이 너무 아파가지고 중한 병에 걸렸어서 그것을 낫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것이 그 병을 치유하는 방법과는 반대로 나간다고 쳐봐요. 그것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열을 떨궈야 되는데 이 사람이 춥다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덮어주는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더 안 좋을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지금 보약을 준다라고 열심히 주는데 그 사람에게 안 맞는 음식인데 오히려 그 병이 더 도움이 안 되는 일을 준다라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의 병을 더 악화시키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이 시대 가족들 중에 정말 부모님이 자식 사랑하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물론 요새는 폐륜 같은 것도 많이 일어나지만 대부분의 정상적인 부모님들이나 자녀 관계는 아닙니다. 또 자녀가 부모님을 사랑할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가족이 열심히 사랑하고 돌보긴 하지만 복음과는 점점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부모님들 중에 믿는 부모님들 중에도 자녀들을 열심히 사랑하느라고 이런 주일에도 학원을 보내고 보냅니다. 좋은 학교를 보내려고. 그들의 사랑 속에 뭐가 빠졌습니까? 복음이 빠졌습니다. 지식이 부족합니다. 많은 이단들도 열심히 있고 그들 속에서 사랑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뭐가 없습니까? 지식이 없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에는 지식과 총명으로 더 풍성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풍성하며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적당히 선한 것이 아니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어떤 때 이 귀성길 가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죠. 저도 가끔씩 그렇습니다. 아는 친척네 집이나 좀 자주 안 가는 그 친척 집에 그 차를 몰고 가다 보면 어떤 일을 범합니까? 이렇게 아파트 같은 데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몇 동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또 이 골목인지 저 골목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지 살아갈 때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것이 진정 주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앞에서 바로 되어진 지식과 총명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 바로 그런 모습들이 적기 때문에 정말로 선한 것처럼 행하는데 그 선한 것이 아닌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이건데 거기에 살짝 살짝 빗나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안 생기죠. 주님 안에서 결과가 제대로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어떤 것입니까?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적당히 머리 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투명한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또 그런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허물 없다는 것입니다. 과일에 조금의 흠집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물건을 제대로 사지 않을 것입니다. 제값 주고 살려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축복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의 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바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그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빌립보 교회에 이르는 축복이 우리들의 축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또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이 구절은, 요 뒤에 11절은 한꺼번에 묶어도 되고 나눠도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자, 그렇게 예수의 날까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는데 정말 자, 목적지는 도착했는데 결과가 없어. 예를 들자면 명절 때 부모님을 만나야 되는데 고민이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드릴 게 없어. 또 예를 들면 이제 요번에 설날이었지만 나중에 추석 때쯤 돼가지고 농사 짓는 사람이 이제 추석은 다가오는데 농사가 잘 안 돼가지고 거둘 것이 없다라면 그것만큼 아픈 마음은 없을 것입니다. 본문은 뭐라고 되어 있나요? 우리가 주님의 날에 이르렀는데 어떤 것이 있습니까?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가 어떤 것입니까? 의의 열매입니다. 뭔가 잔뜩 밭에는 있는데 논에는 있는데 그것이 벼가 아니고 곡식이 아니고 엄한 잡초들과 엄한 못 먹을 그런 열매들만 가득하다라면 그것은 아무 소득이 없고 부끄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리 모습이 어떠하기를 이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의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이 의의 열매가 맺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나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크게 짓고 돈을 많이 벌고 내가 세상에서 높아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방법이 아니라면 그것은 의의 열매가 아닐 것입니다. 거기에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것을 자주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럴 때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됩니까? 본문은 이제 11절에서 마지막 결론을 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바로 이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각 개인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잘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부모님들이 건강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돈을 많이 벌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건강을 위해 기도하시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그 기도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바로 바울이 드렸던 이 기도처럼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간, 진정으로 지식과 모든 총명이 풍성해지고 선한 것을 분별하고 그리스도의 날에 허물없이 이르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그런 나의 가족이, 나의 자녀가, 나의 친지가, 나의 부모와 나의 배우자가 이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제 설날, 이제 연휴를 끝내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쩌면 2018년을 시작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럴 때 다시 한번 이제 새롭게 출발하고 우리 신앙을 보듬고 다듬어서 더욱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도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 서로를 사랑하고 진정한 하나 되어지는 공동체 되는 가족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